자, 공단아재즉석복권 이번 주도 시원하게 끌고 볼게요. 가자, 가자, 가자. 이 복권똥이 많아가지고 오늘 물티슈를 안 발라봤어요. 다른 분이 했는데, 복권똥이 진짜 나와. 물티슈 바르니까 복권똥이 진짜 안 나온다. 오, 여기 옆에 나오는 거.
복권떡이 뭐야?
오, 진짜 물티슈 한번 발랐을 뿐인데 다릅니다. 다르고 물티슈 한번 바르고 다음에 끌고 보이소. 오, yes. 가방, 가방. 4,000원, 10억 원, 1억 원, 1천만원, 2만원에 2,000원.
2,000원. 2,000원 100%, 100%, 2,000원.
아, 2,000원 100%, 2,000원. 자, 나쁘지 않아요. 또 갑시다. 가자. 다르고 또 달라. 후후 후후후 또 다르고. 2,000원 나오면 꽝이가 꽝이네. 오케이, 2,000원 나쁘지 않아. 복권똥 아주 깔끔하게 나오네. 자, 또 갑니다, 갑니다. 물티슈 발랐어요. 물티슈 좋아. 아주 양호. 후룩 후루룩 다르고. 왜 이러노? 또 다르네. 또 다르고 또 다르고 또 다르네. 와 이리 다르노? 또 다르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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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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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 오, 비행기, 비행기. Airplane, airplane 1천만원, 1억 원, 1억 원, 1억 원 두 개네. 장난이야. 밑에서 1억 원 나오면 안 되겠나, 그자? <laughs> 20억 원.
2,000원. 오, 4,000원 레전드.
4천원. 4천원 나쁘지 않아.
6,000원이네.
6천원이네. 근데 1억 원이 탁 나와주면 정말 기분 좋을 건데, 그자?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이래놓고 일십억 원이면 아빠 이제.
와, 정말 10억 원이 위에도 나오고 밑에도 나와야 돼. 그래야 걸린다. 지금 91% 출고됐고 1등은 3장 남아있어요. 그죠? 가능성 있습니다. 가능성 충분히 있고. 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날이 추워지면 뭘 조심해야 돼?
뭐 감기?
감기 조심해야지. 감기 조심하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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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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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밑에 또 맞았어. 가자. 1원 걸리는 거야. 1억 원. 2만원, 1천만원, 1억 원, 1억 원 이어 나쁜데.
걸렸자 아빠.
10억 원, 4천원에 1억 원 나온 거야, 이거. 2천, 2천원, 2천원. 아, 2,000원짜리 두 개에 4천짜리 하나.
우리에게 희망이 4개나.
많이 남아있지, 그죠?
아니야.
오케이, 가보자. 4개 남아있지?
10개.
오케이, 가자, 가자. 따르고, 따르고. 복권똥이 적게 나오긴 나오지만, 하지만 똥은 나온다는 거. 꽝! 그래.
꽝꽝꽝.
또 가자, 또 가자. 아들들아, 가자. 1억 걸리면, 야, 우리 놀러 가는 거다. 저, 평창에 한번 놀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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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따르고. 아하, 꽝꽝. 이제 마지막, 막판.
막판. 러스트.
Last, last, last 가요, 라스트.
러스트가 아니라 라스트.
오케이.
나 러프스 말할 뻔.
오케이. 간다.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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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따르고.
이게
오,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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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1억 원, 10억 원, 1천만원, 2만원, 4천원에 2천원이다. 아까비. 아이고, 아까비. 걸리지, 진짜 안 걸리네. 이거 어렵다. 따르고, 또 따르고. 내가 내일 학교 열심히 가야 되겠다. <laughs> 맞지?
월요병.
그래, 가면 되지 뭐.
나 월요병 걸렸어, 아빠.
오케이, 월요병 좋아. 아, 아까비. 아, 따 와일로.
몇 원이야, 아빠?
2,000원짜리 3개에 4,000원짜리 하나, 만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빠빠이.
굿바이, 뉴욕.
로또 오랜만에 5,000원. 다음 주도 행복하입시다.